자, 전도 문제인데 문제가 좀 길어서 해석할 게 좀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막 뜯어보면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은데 이제 시간 압박이 있는 상태에서 마음이 막 급하면 이렇게 빨리 읽히지는 않을 수 있는 문제니까 한 번씩 좀 살펴봅시다. 자, 그림에 신경 A부터 C 지점 D1부터 D4를 나타내고 있죠. 거리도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표의 상황은 신경 A부터 C의 P 지점에 동시에 자극을 한번 줍니다. 그럼 무슨 소리일까? 자극 원점이 모두 같다는 뜻이야. 그리고 5ms일 때 막전위를 측정을 했어요. 자, 그리고 그 P 지점이라는 거는 D2하고 D3 중에 하나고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긴 애들이 네 군데 중에서 세 군데에 시냅스가 있다라는 조건을 줬습니다. 그리고 표에 나와 있는 지점 1, 2, 3, 4는 저기 나와 있는 D1부터 D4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막전위를 이렇게 줬는데 동그라미 ABC가 보이네. 동그라미 ABC는 마이너스 80, 0, 플러스 30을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했으니까 그 값이 뭔지도 찾아야겠죠. 그리고 두 신경을 구성하는 이제 모든 뉴런의 전도 속도가 이 중에 두 개가 1이고요. 다른 하나는 2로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 속도는 1 또는 2고 막전위 그래프는 이걸 활용을 해서 푸세요 이런 얘기죠. 일단 자극원점 P 지점이 세 개의 신경에서 동일한 지점인데 그게 D2하고 D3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들어가 봅시다. 우선 자극원점은 5ms의 막전위가 얼마가 될까? 당연히 마이너스 70이겠지. 자, 근데 마이너스 70이 아닌 게 나타났으니까 자극원점 아니고 아니고 A하고 B는 그 막전위 값이 달라. 자극원점이란 마이너스 70으로 모두 동일해야 되니까 얘도 자극원점이 아니고 그렇다면 표에 나와 있는 이 지점이 자극원점이 되겠죠. 그래서 전부 이건 마이너스 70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료를 이제 어디부터 접근할 건가? 이제 우선 값이 많이 나와 있는 게 A신경이니까 그걸 먼저 접근을 할 거야. 막전위가 0과 마이너스 60이 나와 있는데, 자, 그래프상에서 마이너스 60은 여기고요. 0은 둘 중에 하나니까 마이너스 60을 먼저 해결을 해봅시다. 막전위가 마이너스 60이라는 게 5ms 측정해서 마이너스 60이니까 이동시간 4를 의미하죠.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어차피 신경의 전도 속도는 1 또는 2인데 자극원점이 D2나 D3인 상태지, 그치? 그리고요, 이동시간이 4면 만약에 전도 속도 2로 설명이 될 수 있을까? 자, 생각해봐. 전도 속도가 2면 4ms 동안 전도만 일어난다면 8cm 이동이 나와야 되는데 자극원점을 D2로 잡았을 때 어떻게 돼? 1로 4cm, 제일 먼 게 여기가 3cm야, 그치? 설명 안 되지, 그치? 하나 더. 그럼 자극원점을 D3로 잡으면 어떻게 돼? 6cm, 1cm, 그치? 전도만 일어난다고 해도 설명이 안 됩니다, 그쵸?
그러면 시냅스가 있어서 느려졌나요? 그렇게 설명을 하기엔 자극 원점을 최대 D2로 잡아도 이동 거리가 어떻게 돼? 3cm인데. 그지? 그러면은 전도만 일어나면 1.5ms면 충분히 가는데 그거를 이렇게 해서 3.5ms의 지연이 일어났다라고 설명하기엔 무리죠. 따라서 신경 A의 전도 속도는 1로 잡아야 됩니다. 자, 그럼 전도 속도가 1이니까 마이너스 60은 4ms에 도착한 지점이잖아. 그럼 4cm 전도되는 지점이죠. 자, 그런 것들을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A신경을 기준으로 여기가 자극 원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cm 떨어졌으니 4ms 만에 도착했어요. 이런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표에 나와 있는 이 지점은 D2고요. 그 다음에 4cm 떨어진 4ms 만에 도착한 4지점이 D1을 의미하겠죠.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C신경으로 내려갈 거야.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80이 보이니까. 요거 0은 아직 탈분극 재분극 확인 안 되니까 여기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자, C신경은 D1 지점하고 요 사이가 어떻게 돼? 오, 여기도 전도만 일어나지. 이걸 먼저 좀 해결을 할게요. C신경이 D2에서 D1까지 거리가 4cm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친구가 똑같이 A와 전도 속도가 같이 1이라면 동시에 도착해서 여기에 막전위는 똑같이 마이너스 60이 돼야 돼. 그런데 동그라미 B의 값은 마이너스 80, 0, 플러스 30 중에 하나니까 아하, 전도 속도 1로 설명이 안 되는군요. 따라서 C의 전도 속도는 2다. 자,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A와 B의 전도 속도가 1로 정리가 되겠죠. 이제 전도 속도는 다 찾았어. 그럼 D1까지 전도 속도가 2니까 이동한 시간은 2ms가 될 거고 2ms에 도착해서 5ms 측정이야. 2, 3, 4, 5 막전위는 마이너스 80이 되겠지. 어? 여기도 마이너스 80이네. 그럼 여기도 2ms 만에 도착한 지점이 돼야 되네. 이 얘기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C는 전도 속도가 2야. 그럼 2ms 만에 도착한 지점이 D3거나 D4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4cm 이동한 거지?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D2, D3 사이는 전도만 일어나니까 이동 시간이 1밖에 안 나와요. 아하, 이거 짝꿍 안 맞네. 그럼 무슨 소리일까? 3 지점은 D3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가 D4고요. 여기가 D3가 되죠. 그러면 D4 지점이 막전위가 마이너스 80이라서 2ms에 도착을 한대. 그러나 실제 거리는 3cm지. 3cm면은 어떻게 돼? 1.5ms 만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2ms에 도착했으니까 시간 지연이 생겼네. 아, 리을에 시냅스가 있었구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B를 마이너스 80을 찾았잖아? 여기다 넣고요. 그럼 B신경도 한번 신경을 써 봅시다. 마이너스 80의 의미는 어떤 의미였어? 2ms 만에 도착한 지점이란 뜻이었어. 자, 그럼 신경 B는 D3 지점에 도착한 시간이 2ms예요. 근데 전도 속도는 1이야. 그지? 전도 속도가 1이면 2cm 이동했어? 2ms 딱 맞아. 전도로 설명이 되지. 아, 시냅스가 없구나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긴 시냅스 없이 전도만 일어난 거고, 그렇다면 나머지 기역과 니은이 시냅스가 있는 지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더. 그러면 D4 지점까지 B는 어떻게 돼? 쭉 전도가 되겠네. 아하, 그럼 이동 시간은 어떻게 돼? 3cm 이동했으니까 3ms에 도착을 하겠죠. 그럼 3ms에 도착했을 때 막전위가 어떻게 되는가? 3, 4, 5 플러스 30이네요. 어허. 그러면 동그라미 C가 플러스 30. 그럼 남은 동그라미 A는 0mV가 되겠죠? 자, 그럼 D3도 0, D4도 0. 근데 이제 이동할 때 D3가 먼저 도착하고 D4가 나중에 도착할 거 아니야? 그럼 먼저 도착한 0mV가 재분극, 나중에 도착한 0mV가 탈분극을 의미하겠지. 무슨 소리? D3 지점이 0mV는 재분극이고요. D4 지점의 0mV는 탈분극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럼 보기 한번 봅시다. 기역. 동그라미 A는 0이다. 나오지? 그리고 니은 동그라미 디귿에만 시냅스가 없었어. 마지막 디귿 A와 C의 흥분 전도 속도는 1과 2로 같지가 않지? 그래서 다르죠? 그러니까 해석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보기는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라서 결과적으로 문제 하나 푸는데 걸리는 시간은 전체적으로 좀 비슷하게 구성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